이 중국인 남성은 동물원에 무료로 입장하기 위해 담을 넘었습니다. 3m가량 되는 첫 번째 담을 넘고 두 번째 담을 넘을 때 접근하지 말라는 경고 표지판이 남성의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단순히 담을 뛰어넘지 말라는 뜻일 수도 있었겠지만 그 표지판은 위험한 것이 담 너머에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이를 알 리 없는 남자는 경고 표지판을 가볍게 무시하고 두 번째 담을 뛰어넘습니다. 동물원 내부의 풍경이 들어와야 할 남성의 시야에는 세 마리의 호랑이가 보였습니다. 그가 뛰어넘은 곳은 동물원 내부가 아닌 호랑이 우리였습니다. 중국 저장성 닝보시에 위치한 닝보 동물원. 다른 동물원보다는 작은 규모였지만 200종 이상의 동물을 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동물을 가까이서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많았기 때문에 많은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은 동물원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동물원의 대부분 관람객은 체험학습을 온 어린아이들이거나 가족나들이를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작은 규모의 많은 동물이 있다는 말은 다시 말해 좁은 우리의 동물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런 공간에서 동물들이 받는 스트레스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좁은 우리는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와 소음이 더욱 크게 울렸고 시선을 피할 공간조차 없었습니다. 심지어 사육관리조차 철저하지 못했습니다. 일부 동물들은 먹이를 제때 제공받지 못해 영양실조에 걸리기도 했으며 무리한 청소와 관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동물들의 공격성을 높이고 예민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2017년 1월 어느 겨울날 장씨 가족과 리씨 부부는 닝보 동물원을 찾았습니다. 표를 구입하기 위해 매표소로 간 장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130위안, 한화로 약 26,000원의 입장료가 너무나 비싸다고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장씨는 아내에게 잠시만 기다려보라고 말한 뒤 동물원 외곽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풀숲에 가려 잘 보이지 않는 공간과 담에 가까이 붙어있는 나무였습니다. 이거다. 장씨는 담을 넘어 동물원으로 들어가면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후 아내에게 담을 넘자고 제안했지만 아내는 무모한 짓이라며 표를 구입했고 결국 장씨는 친구인 리씨와 함께 둘이서 담을 넘기로 합니다. 장씨와 리씨는 가족들이 정문으로 향하는 동안 사람들의 시선이 닿지 않는 외곽으로 조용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주변을 살핀 후 나무를 타고 3m 정도 되는 담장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들은 첫 번째 담 위에서 잠시 숨을 고른 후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성공을 서로 축하해주기도 잠시 담장만 넘으면 바로 동물원 내부일 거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풀숲만이 보였습니다. 다시 되돌아갈 수도 있었지만 그들은 다른 길이 있을지도 모르니 좀 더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얼마 안가 그들의 앞에 또 다른 담장이 나왔습니다. 담장은 약 3m 높이로 되어 있었고 그 위엔 1m 정도 내부로 휘어진 철장이 보였습니다. 내부로 사람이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설치했거나 혹은 내부에 있는 무언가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만든 듯 보였습니다. 장씨와 리씨는 담을 넘기 위해 주변을 이리저리 살폈습니다. 첫 번째 담을 넘을 때처럼 담에 가까이 붙어있는 나무를 찾아보았지만 마땅한 나무는 보이지 않았고 담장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애꿎은 경고 표지판과 스티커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표지판은 몇 번이나 그들에게 경고했지만 장씨와 리씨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결국 담을 넘기로 결정합니다. 장씨는 리씨의 어깨를 밟고 담장 위로 올라섰고 이어 리씨의 손을 잡아 끌어 위로 올려주었습니다.
드디어 동물원 내부로 들어가는 듯했지만 그들의 발 아래에 보인 것은 호랑이였습니다. 그들이 오른 곳은 담장이 아니라 무려 3마리의 호랑이가 사는 호랑이 우리였습니다. 동물원에서 가장 치명적인 맹수들의 우리 위에 올라섰다는 사실을 확인한 리씨는 소스라치게 놀라며 당장 내려가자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장씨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여기까지 오느라 이미 많은 시간이 걸렸고 호랑이 우리 안을 지나 나무를 타면 곧바로 동물원 내부로 진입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우리 위에서 논쟁을 벌이는 장면이 우연히 동물원 관람객에 의해 촬영되었습니다. 파란 옷을 입고 있는 이들이 장씨와 리씨입니다. 약간의 실랑이 끝에 리씨는 도저히 못하겠다고 말하며 아래로 내려갔고 장씨는 혼자서라도 우리 안에 들어가겠다 말했습니다. 그는 아무리 호랑이라도 동물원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길들여진 호랑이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기껏해야 약간의 위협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그 위협은 입장료 132안보다 쌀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장씨는 호랑이 우리 안으로 망설임 없이 뛰어들었습니다. 생각보다 높은 높이에 조용히 떨어지려 했던 그의 계획과 달리 둔탁한 소리가 우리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소리를 들은 호랑이의 시선이 곧바로 장씨에게 향했습니다. 비록 갇혀있긴 했지만 우리 안은 호랑이들에게 보금자리였고 야생의 본능이 남아있는 호랑이들에게 장씨는 자신들의 구역을 침범한 침입자에 불과했습니다. 멀리서 지켜볼 줄 알았던 호랑이들이 자신에게 점점 다가오자 장씨도 무언가 잘못됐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시각 우리 밖에서 호랑이를 구경하던 관람객들도 장씨를 발견했습니다. 처음엔 장씨가 동물원 직원인 줄 알았지만 겁에 질린 얼굴로 살려달라 울부짖으며 도망치는 모습을 보고 그가 호랑이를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세 마리의 호랑이 중 한 마리가 장씨에게 달려들었습니다. 호랑이는 본능적으로 장씨의 얼굴과 목을 노렸고 날카롭고 기다란 송곳니가 그의 두개골에 관통했습니다. 장씨는 소리치며 발버둥 쳤지만 그의 외침은 본능이 깨어난 맹수만 자극할 뿐이었습니다. 호랑이는 앞발을 이용해서 장씨의 옷을 찢었습니다. 갈기갈기 찢긴 옷이 풀숲에 흩어졌고 옷이 모두 벗겨진 장씨는 원초적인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호랑이는 계속해서 그의 머리를 입안에 넣으려고 했고 나머지 두 호랑이는 그 모습을 흥미롭다는 듯이 구경했습니다. 인간이 호랑이에게 사냥당하는 끔찍한 장면은 수많은 관람객들 앞에서 벌어졌습니다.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며 뒷걸음질 쳤지만 동시에 손에는 하나같이 휴대폰이 들려 있었고 공포와 호기심이 공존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에서 장씨가 먹히는 장면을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상은 곧 중국 SNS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지만 장면이 너무 생생하고 잔혹해 공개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우리 안에서는 장씨가 마지막 힘을 짜내며 반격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돌멩이를 집어던지고 발길질을 하며 어떻게든 버텨보려 했지만 점점 움직임이 둔해졌습니다. 호랑이는 그가 일어설 때마다 앞발로 몸통을 강하게 밀쳐 쓰러뜨렸고 그 반복 속에서 장씨의 체력은 서서히 바닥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호랑이가 약해진 장씨의 목덜미를 물었습니다. 그 순간 벌어진 상처에서 피가 분수처럼 뿜어져 나왔고 장씨의 몸은 힘없이 축 늘어졌습니다. 호랑이는 힘없이 늘어진 장씨의 다리를 물고 나무 쪽으로 끌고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사냥감을 자신의 거처로 옮기는 듯한 움직임이었습니다. 그 시각 호랑이에게 공격당하고 있다는 무전을 받은 동물원 측은 서둘러 우리 쪽에 직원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호랑이를 사살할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직원들은 우리 안으로 총이 아닌 폭죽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값이 나가는 호랑이를 죽이면 손실이 클 것이라 판단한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폭죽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란 두 마리의 호랑이는 우리 깊은 곳으로 도망쳤지만 장씨를 물어뜯던 호랑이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보란듯이 장씨를 뜯어먹기 시작했습니다. 폭죽이 통하지 않자 이번에는 강력한 호스를 가져와 물을 뿌렸습니다. 하지만 호랑이는 강력한 수압에 물살을 맞으면서도 장씨를 놓지 않았습니다. 물이 튀어 장씨의 피와 섞이며 붉은 진흙이 바닥을 적셨습니다. 때마침 동물원 입구에 무장경찰이 도착했습니다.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었기에 관람객을 통제할 새도 없이 곧바로 호랑이에게 총을 겨누었습니다. 몇 번의 총성이 울리고 나서 호랑이의 커다란 몸집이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호랑이는 거친 숨을 몇 번 크게 몰아쉬더니 곧이어 숨을 거두었습니다. 입가에는 장씨의 붉은 피가 흥건히 묻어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다른 두 마리의 호랑이를 실내 우리에 격리시킨 뒤 급히 구조대와 함께 우리 안으로 진입했습니다. 장씨의 몸은 호랑이에게 여기저기 잔혹하게 물어뜯겨 심하게 손상된 상태였지만 놀랍게도 구조 당시 미약한 숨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인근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너무 많은 피를 흘린 탓에 몇 시간 뒤 결국 사망하고 맙니다. 즐거운 동물원 나들이를 기대했던 아이들은 아빠가 눈앞에서 호랑이에게 잡아먹히는 끔찍한 광경을 목격해야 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언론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경고 표지판과 호랑이 우리가 너무 부실했다, 왜 곧바로 총을 쏘지 않았냐의 반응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반응은 죽은 호랑이가 불쌍하다며 132안을 아끼려다 목숨을 잃은 남성을 조롱했습니다. 장씨네 가족은 동물원을 상대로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애초에 사람이 넘을 수 있는 벽으로 설계한 게 잘못인 거지. 건물 외벽에 CCTV나 지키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라고 주장했고 동물원 측은
못 올라가게 만들었는데 억지로 올라가 놓고 왜 우리 탓이야?
라며 벽은 사람들이 쉽게 올라갈 수 없게 설계되었다고 반박했습니다. 법원은 장씨 가족의 손해배상 청구를 모두 기각했습니다. 장씨가 명백한 경고 표지판을 무시하고 담을 넘어 불법 침입을 한 것이기 때문에 사고의 주요 책임은 피해자 본인에게 있다고 판단한 것이었습니다. 동물원 측이 즉각적인 구조 조치를 취하지 못한 점만 일부 인정되어 10%의 책임 보상만 하게 되었습니다. 25,000원짜리 양심의 대가는 너무나 컸습니다. 닝보 동물원 사건은 인간에게 잡힌 동물원 호랑이가 순종적일 것이라고 착각한 한 남성의 비극으로 끝났으며 인간이 야생보다 우월하다고 믿은 오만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보여주는 냉혹한 사례로 남았습니다. 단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인간이 호랑이를 포함한 어떤 야생동물이든 야생에서 데려올 수는 있지만 그들에게 야생을 완전히 지워낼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